일단 조작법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키는 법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키는 법은 여기 아주 밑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롯데마트 그 장난감 그 영어로 되어 곳 있는데 그쪽 그 장난감 코너에 가시면 돼요. 롯데마트에 팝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요. 한번 올렸다 내린 다음에 해야 올라갑니다. 바람 세기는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제 조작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세하게 보면은 여기 L하고 R이라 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F, 여기가 B라 되어 있고 여기는 R, L이라고 자세히 보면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영어로 하면 left, right, 그리고 front, back. Back은 뒤에, front 앞, 그리고 right는 오른쪽, left는 왼쪽이라는 뜻인데, 일단 드론 이렇게 하면 이쪽이 날 때 하는 거고, 이건 기울기입니다. 이렇게 날렸을 때 만약에 그냥 날렸을 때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안 뜨고 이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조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left 이걸 누르시면 왼쪽이 조정돼요. 그래도 계속 이쪽으로 가면 이걸 꾹 눌러주세요. 한꺼번에 두 개씩 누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한 개씩 조정해가지고 맞출 때 사용하는 거고, 이건 이렇게 하면 이쪽이 이렇게 돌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돕니다. 그리고 앞뒷면은 이렇게 불빛 떠 있는 데가 앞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게 충전기하고 여기 전원 버튼 있는 곳은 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기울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잘 보면 여기가 FS라 되어 있고 여기가 flip이라 되어 있는데, flip이 영어로 공중제비라는 뜻인데 이걸 누르면 공중제비를 할 수 있는데, 일단 이걸 꾹 눌러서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되고, 공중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flip을 누르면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올라가는 상태에서 이 flip을 누르고, 그리고 이제 돌고 싶은 방향으로, 만약에 왼쪽으로 돌고 싶으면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돕니다. 앞으로 하면 이거 이렇게 돌고요. 이 불빛 있는 방향이 앞이니까 그거에 따라서 돕니다. 그리고 이걸 키면 여기가 불빛이 나요. 그리고 이 FS는 뭔 뜻이냐면은 누르면 깜빡깜빡거리는데 불빛이, 그럼 이게 빨라지거든요. 고소형으로 변신하는데 이게 벽에 부딪히면 잘 부서지니까 최대한 집안에서 이거는 하지 않는 게 좋고, 이게 이제 깜빡거리지 않게 하려면 이걸 누르면 되는데 그럼 초보자형으로 변신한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고수 아닌 사람들은 이걸 누르지 않는 게 좋아요. 저도 이거 눌렀다가 고장나서 환불하고 다시 샀어요. 그리고 이건 이제 다 설명했고, 이제 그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